오늘 오후 e스포츠 공정위에서 DRX 씨맥 감독에게 5개월 자격 정지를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그리핀에 있을 때 소드 선수에게 폭행과 폭언을 행사했기 때문이랍니다. 하지만 이에 씨맥은 방송을 켜서 자신은 억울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짜 피해자는 소드가 아니라 바로 자신이라고 했습니다. 씨맥은 한결같이 작년 2월 자신이 소드를 폭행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씨맥이 소드의 어깨를 잡고 흔들었을 때 소드는 폭행이라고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소드는 왜 이제 와서 씨맥이 자신을 폭행하는 사이코패스와 같은 감독이라고 주장하는 것일까요? 씨맥이 억울하게 잘리고 카나비도 노예계약으로 팔려갔다는 것이 폭로되자 조규남 일당은 씨맥을 해고한 것을 합리화하기 위해 선수들을 회유할 뿐만 아니라 그리핀 시절 씨맥의 잘잘못을 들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스크림 시간에 늦었다는 트집이지요. 씨맥이 자신을 폭행했다는 소드의 주장 역시 이때 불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즉 소드는 조규남 측의 회유에 넘어가 10개월 전에 있었던 씨맥이 자신의 어깨를 잡고 흔든 일이 알고 보니 폭행이었다고 주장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드가 제기한 폭행 문제는 어디까지나 조규남 측의 모함이라는 것이지요. 물론 소드는 작년 2월의 폭행 이후로 씨맥이 무서웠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오늘 씨맥이 그리핀에서 억울하게 잘릴 때 소드와 통화했던 녹취록에 따르면 그때도 소드는 씨맥을 무서워하는 기색을 보이기는커녕 농담 따먹기를 합니다. 물론 소드는 이것이 연기였다고 했습니다만 씨맥 말대로 소드가 씨맥 아래에서 공포에 떤 채 롤을 플레이했다면 2019년 그리핀이 과연 1, 2등을 다투는 실력을 유지했을까요? 아닙니다. 이는 올해 팀 합이 엉망이 된 채 챌린저스 코리아로 떨어진 구 그리핀의 퍼포먼스에서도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씨맥의 팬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씨맥 감독에게 5개월 자격정지가 내렸다는 소식을 듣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4명의 신인으로 구성된 올해 DRX는 꼴찌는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을 보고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씨맥은 올해도 롤드컵을 목표로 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내년 롤드컵을 목표로 한다면 스프링 시즌에서 실력을 최대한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지요.